<laughs> 안녕하세요. 나 마음이 급해. 지금 연휴 시작한 첫 휴일인데 이게 어젯밤에 도착했거든요. 소비기한이. 근데 아, 럭드는 여기 안 들어있어요. 그 얘 사전 예약 특전 말고 제가 그 일본 럭드는 추첨형인데 그것도 당첨이 됐거든요. 근데 그거는 우편으로 따로 와서 아직 배송이 오는, 비행기 타고 오는 중인데, 제가 좀 아쉬운 게 제가 이제 한 이틀 있다 본가로 내려갈 거거든요. 근데 내려가기 전에 안 올 것 같아. 하, 그래가지고 그거는 아마 갔다 와서 뜯어볼 것 같고, 일단은 그 전에 빨리 이 소비기한 앨범을 뜯고 교환할 거 있으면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얼른 뜯어보겠습니다. 벌써 어제 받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짜자잔. 저는 요렇게 캐럿반 네 장을 위버스 재팬에서 시켰습니다. 이게 이유가 있어. 일단 위버스 재팬 특전에 민규가 예뻤고, 그리고 캐럿반은 위버스 재팬에서만 팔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는 캐럿반을 사고, 그 뭐 A반, B반, 통상반 이런 거는 유니버셜에서 사려고 했어요. 근데 그 사전 예약 기간에 앨범이 품절이 되더니 통상반인가 뭐 하나만 남고 품절됐거든요. 근데 그 사-, 예판 기간 끝날 때까지 앨범이 보충이 안 되는 거예요. 계속 품절 상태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얼떨결에 캐럿반만 산 사람 됐어. 근데 뭐 돈 아끼고 좋지 뭐. <laughs> 그 요번에 이 캐럿반 착하고 다른 뮤비 뭐야 그 앨범 착하고 막 그렇게 크게 다르지가 않아가지고, 옛날에 그 이 앞에 드림이었나? 캐럿반이 진짜 귀여웠거든요. 그 비눗방울 뽕뽕 하는 거여가지고 그런 거면 내가 부키 막 기를 쓰고 막 앨범을 샀을 텐데 이번에는 고만고만해서, 자, 특전을 아, 네 장에 김민규가 있기를 바라는 건 좀 무리긴 한데 일단 <laughs> 아이 또, 또 이 괴로움을 겪네. 또 사서 겪네. 짠! 아 귀여워! 어떡해! 아 그러니까 이게 귀엽더라고. 아 정말. 승관이가 나왔다는 것은 이게 와, 승관, 버논, 디노, 쿱스거나 보통 나이 순으로 오더라고요. 아니면 이제 위로 올라가면 승관, 민규, 도겸, 명호. <laughs> 민규 있거나 없거나다. 아, 밑으로 가는군요. 그러면 그렇지, 쿱스. <laughs> 내 말 맞지?
아, 슬프네. 이쁘긴 이뻐. 아, 이게 찬이가 미쳤, 미쳤어, 완전. 이거 코스프레 아니야? <laughs> 그래도 승관이랑 버논이가 제 한 번 생겼네요. 아, 이거 애매하네. 왜냐면 교환 보내기엔 이 둘이 착장이 유니크해가지고 얘도 이 머리띠 하고 있어가지고. 음, 따단. 그냥 민규는 포카를 그냥 이게 이 착장이 아마 A반인가 그럴 거예요. A반 포카를 그냥 구하든가 뭐. 그래. 그리고 캐럿반은 따란 요런 식이고 포카가 여기 들어있어요. 캐럿반이 민규가 귀엽거든? <laughs> 계속 민규가 귀엽대. 아, 정말. 따다. 어? 명호? 명호면? 잘하면? <laughs> 어, 꽃에, 꽃에 든 민-, 명호. 어, 나 희망 생기네. 따단. 짠! 두 번째. 따단. 짠! 아, 위로 올라가는군요. <laughs> 아, 진짜. 근데 <laughs> 하지만 지훈이 귀여워. 어, 그러면 원우는 나올 수도 있겠다. 짜잔. 아, 또 건너뛰었군요. <laughs> 아, 뭔 일이야, 진짜. <laughs> 준이랑, 아, 이거 캐럿 쓴 거 귀여워. 라스트. 짜란. 아! 슈아까지? 어머, 어떻게 이렇게 절묘하게 원우만 건너뛰었냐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되었습니다. 저의 최차가 아무도 오지 않은. <laughs> 하지만 예쁘다 얘들아. 아, 이게 진짜 미쳤어 이번에. <laughs> 어머, 초점이 계속 안 맞아 있었네. 그리고 이거 하나, 하나 볼까요? 포토북 있을 텐데. 어, 예뻐. 예뻐. 아, 콥스도 갖고 싶었는데. 요렇게. 근데 이게 애들 착장은 예쁜데 필터를 너무 노란 필터를 깔아놔가지고 이 사진 자체가. 아, 맞아. 원우 이 초록색 후드 입고 있었지? 후드가 아니고 저거 뭐야, 집업. 지훈이 빨간 옷 귀여워. 아, 여기서, 아, 이거 잠그고 있구나. <laughs> 아, 이 과잠 민규 갖고 싶었는데. 정말 쉽지 않네요. 갖고 싶은 걸 가지기는 쉽지 않다.
요렇게 따단. 자, 그럼 럭드도 그게 럭드가 진짜 얄궂은 게 그 힙합팀, 퍼포팀, 보컬팀 이렇게 팀별 중에 세 팀 중에 하나를 주거든요. 그러니까 무슨 팀이 올지 또 몰라. 저는 왠지 느낌이 보컬팀이 올 것 같은 예감이 들긴 하는데 모르죠. 일단 또 그게 오면은 또 까보겠습니다. 같이 깠으면 좋았을 텐데. 일단은 요걸로 인사드릴게요. 안녕. 여러분, 나 이거 나 집에 가기 전에 안 올 줄 알았는데 왔어. 와버렸어. 아, 이거 어떻게 열더라? 여는 게 좀 특이하던데. 잠시만. <laughs> 아, 근데 느낌이 아닐 것 같아. <laughs> 이제 힙합팀이 나오면 저의 최차가 한 번에 다 들어있는 일이긴 한데 아닐 것 같아. 요번에 소비기한 앨범 깔 때 최차가 아예 안 나왔어가지고. 으, 어? 뭐야, 그냥 카드가 덜렁 들어있는데? 미쳤는데? 근데 약간 그 가슴팍밖에 못 봤거든요? 근데 가슴팍이 승철이 같은 기분이었거든? 내가 정말 그걸 맞췄을까? 가슴팍만, <laughs> 얼굴, 에, 얼굴이 뭐야? 머리카락 색깔도 안 나왔는데. 아, 잠깐만. 일단 개수를 보면 알겠지. 개수는 일단 네 개거든요? 그럼 힙합팀 아니면 <laughs> 아, 개수로 한 명, 한 팀 제낀 거 웃기네. 힙합, 힙합팀 아니면 퍼포팀인데, 그 상체의 두툼함이 약간 내가 보기엔 최승철이었거든? 아, 맞잖아! 아, 근데 진짜 개웃기네. 지금 여기만 봤는데 최승철이었어. 이 두께가 최승철이었어. 아, 세상에 그렇다는 것은, 아, 아, 어제 캐럿반에 민규아가 안 나온 보람이 있구나. 아, 나 저 모으는 친구가 여기 세 명이나 들어있단 말이에요. 승관이 빼고 다 있단 말이에요, 여기. 아, 근데 이거 지금 여러분 느껴지세요? 화면은 덜, 덜 그렇게 나오네. 이 반짝이가 펄이 너무 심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<laughs> 이 화면은 적당히 예쁘게 나오, 나오나? 너무 많긴 해. 아, 야, 얘 머리 색깔 봐. 너무 예뻐. 어떡해? 아, 씨. 아, 해냈네. <laughs> 바로 기분 좋아짐. 해냈네, 해냈어. 아.
아, 기분 좋아. 럭드. 저의 세븐틴 덕질 사 년 차 만에 일본 앨범 럭드를 제가 받아봅니다. 근데 진짜 희한하지? 옛날에 제가 아이노치카라부터 일본 앨범을 사기 시작했는데 전에는 막 A반, B반, C반, 막 드림 이런 거는 A, B, C, D반에 캐럿반 다 사고 이랬으니까 앨범 장수는 훨씬 많이 샀거든요? 근데 요번엔 딱 캐럿반 네 장밖에 안 샀는데 럭드가 당첨이 됐어. 참 희한하지? 아, 세상에 너무 귀엽잖아. <laughs> 럭드. 일본 럭드. 크, 짱이다. 곱게 아주 고이고이 슬리브에 넣어놔야지. 짜잔. 소비기한 엘깡 마지막은 기분 좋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
다들 잘 자. 또 놀러 올게. 알았지? 안녕.